암은 세포 주기가 조절되지 않아 세포 분열이 계속되며 주위 조직이나 장기에 침입하여 종괴 형성과 정상 조직의 파괴를 불러일으키는 질병입니다. 가장 효과적인 암 치료 방법은 외과적 수술을 통해 암 조직을 제거하는 것입니다. 암은 다른 장기로 쉽게 전이하여 외과적 수술이 어려운 경우 항암요법이나 방사선 치료 등이 사용됩니다. 항암제는 세포의 분열 주기를 억제해 암세포를 살상하거나 암세포의 생성을 억제합니다. 화학적으로 합성된 물질인 항암제는 암세포를 제외한 정상세포에도 독성을 일으키는 등 각종 부작용의 위험이 있습니다. 항암제의 부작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천연물을 이용한 항암제의 개발이 필요합니다.